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 강현수의 아침 시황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회원님들 어, 반갑고요. 우리 어, 매일매일 늘상 수고하시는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제 지금 현재 어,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뭐 우리 회원님들 다 보고 계시지만은 어쨌건 간에 수익으로 마감을 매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은 저 우리하고 매매하는 계좌는 수익이 나는데 네 계좌는 매매, 네 또 개인 매매는 수익이 나느냐 이렇게 여쭤보는 분이 계시잖아요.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공지사항에 보면 여기에 해외선물 지금 실전 투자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교보증권에서 불패, 불패왕 하고 있습니다. 시황 중계 이거 클릭해 볼게요. 자, 누가 일 등을 하고 있습니까? 여기 보면 강현수가 제일 위에 와 있죠. 그죠? 강현수가 제일 위에 와 있고 밑으로 내리면은 이제 쭉 성적이 나옵니다. 그죠? 어. 그죠? 어. 강현수가, 어, 고등어님이 제일 밑에 있고 강현수가 제일 위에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아예 이 칸에 들지 못하는 분은 뭐, 수, 뭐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될 수 있죠. 강현수가 지금 일 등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자, 그래서 팩트로서 실계좌로서도 이렇게 대회에서 제가 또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은 대한민국 최고의 실전 프로 트레이더 강현수의 방송을 듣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매일 아침 어록을 한 가지씩 말씀해 드리잖아요. 그러면 또 오늘은 어떤 어록의 말씀을 올리면서 아침에 문을 여느냐? 어, 위대한 매매를 실행하라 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해외 선물은 세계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는 글로벌 시장입니다. 글로벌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충 해서 대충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어떻다? 정말 제대로 된 매매를 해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이 저처럼 수익률 대회 일 등도 하고 그래가지고 달러를 벌어야 돼. 달러를. 예? 달러를 벌어야 돼. 달러를. 이 대회가 씨엠이, 미국 시카고 본사 씨엠이에서 하는 대회입니다. 이게 지금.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제가 방금 그, 어, 일 등 하는 그 팩트를 보여드렸듯이 여러분들도 위대한 매매를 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시황방송을 이어갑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호주 달러부터 한번 보자면은요. 호주 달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예. 저 말이, 어, 잘 들리고요. 화면이 잘 보이면은, 어, 일을 한번 눌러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화면이, 예, 컴퓨터 상태가 조금 그래서 그래요. 예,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호주 달러부터 들어가겠습니다. 호주는 일 차 저항 구간을 이 라인을 보면 되고요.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보는데 삼 차 저항 구간 여기까지 보는데 삼 차 저항 구간이 강력한 저항 구간입니다. 이걸 뚫으면은 달러 인덱스가 하방으로 간다라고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돼요. 그전에는 어떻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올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일 차 지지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지지구간은 여기를 보시면 깔끔한 매매를 할 수가 있다. 파운드를 보겠습니다. 자, 파운드는 일 차 저항 구간을 이 라인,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보시고요. 일 차 지지구간 이 라인, 이 차 지지구간은 이 라인을 보시면은 큰 무리가 없다. 자, 파운드는 이러한 궤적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아, 여기서 이렇게 올라. 자, 그 다음에 캐나다 달러를 보겠습니다. 자, 캐나다 달러. 캐나다 달러를 보면은 어, 어떤 모양을 하고 있다. 일 차 저항구간 이 라인, 이 차 저항구간 여기를 보시고요. 일 차 지지구간 이 라인, 이 차 지지구간 여기를 보면은 큰 무리가 없겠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아, 그 다음에 유로 달러를 보겠습니다. 유로 달러. 예, 유로 달러. 자, 유로 달러 일 차 저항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저항구간 여기를 보는데 이 차는 강력한 저항구간이다. 이 라인이. 그 다음에 일 차 지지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지지구간 여기를 봅니다. 유로가 지금 어, 달러를 끌어내리려고, 달러 인덱스 끌어내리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달러 인덱스에 포함되는 주요 육 개국 통화 중에 유로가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그러니까 포텐셜이 가장 강하다는 말씀이죠. 엔달러를 보겠습니다. 엔달러는 어떠한 모양을 하고 있느냐? 예, 엔은 이렇게 힘이 없습니다. 일 차 저항구간 이 라인, 이 차 저항구간 여기를 보고요. 일 차 지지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지지구간은 여기를 본다. 네. 자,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수에서 나스닥을 보겠습니다. 자, 나스닥을 보면은요, 일 차 저항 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보고요. 일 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지지 구간 여기를 보면은 큰 무리가 없다. 자, 그 다음에 어, 금속에서 골드를 보겠습니다. 골드. 골드는 일 차 저항 구간은 이 박스권이죠. 일 차 저항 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보고요. 일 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지지 구간은 여기를 본다. 박스권입니다. 골드는 어, 요렇게 박스권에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에너지 crude oil 어제 빠졌죠? 우리가 매도로다가 조금 먹고 나왔는데 crude oil 볼게요. 자, crude oil 이렇게 빠졌습니다. 이렇게 어제 이렇게 빠졌어요. 자, 일 차 지지 구간을 이 라인, 이 차 지지 구간, 일 차 지지 구간을 이 라인, 요 저점, 이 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 그 다음 일 차 저항 구간 이 라인, 이 차 저항 구간 여기를 본다. 이렇게 참고를 할 때 여러분들이 이 꼬리가 이렇게 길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걸 물어보는 분이 계신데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몸통보다 몸통보다 꼬리가 두 배 이상 길 때는 이 꼬리의 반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 반을. 이해가시죠? 그렇게 잡아주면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항생 한번 볼까요? 항생 이제 매매해야 되니까 항생을 한번 보겠습니다. 항생은 어, 일 차 저항구간을 이 라인을 봐야 되고요. 어, 이 차 저항구간 여기를 본다. 어, 일 차 지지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지지구간 여기를 본다. 예. 자, 항생은 이리 올라오면은 어, 저항구간에 들어오죠. 그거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여러분은 삼십 년 내공의 어, 실전 프로 강현수의 아침 시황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오늘도 성공투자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